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좀 바뀌었습니다.
뉴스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기사인데요.
네.
어, 소각장 증설에 대한 부분이에요.
네네.
화성시 것만이 하는 게 아니고 이제 광역화, 광역 소각장이라 화성시랑 오산시 두 개의 시의 생활 폐기물을 어, 소각하는 소각 시설을 이제 추가로 증설하려고 하는 계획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어, 지난해 사실은 공모 사업을 해서 일 차적으로 추진을 했는데 그게 다 빠그라졌어요. 그래서 오백 톤 소각장 증설 관련해서 지난해에 이제 무산이 됐기 때문에 이제 만들어야 하거든요.
네네.
그거를 지금 타당성 용역을 재추진을 해서 음, 올해 하반기 이후에 내년에나 돼야지 이제 공모 어떤 방법으로 할 건지 예, 이제 그게 윤곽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빨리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게 시- 기한이 얼마 안 남지 않았어요? 한 일 년 정도, 일 년 반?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삼백 톤 소각시설은 이제 내구 연한 이천이십오 년까지인데 그때 뭐 지난다고 해서 딱 못 쓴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못 쓰는 건 아니지만 지금 거를 이제 다른 쪽으로 내보낼 수 없다. 뭐 이런, 아, 매립장으로 보낼 것들.
쏘, 아, 그러니까 매립장, 그러니까 소각을 하지 못하는 것들은 이제 그쪽으로 보내는데 이제 매립장에서 이제 기간이 만료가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주변 화성시 내에 있는 다른 민간 소각장이랑 뭐 이렇게 이제 분산을 해서 보내려고는 지금 계획을 세워놨어요.
네네.
뭐 어쨌든, 음, 그래서 이거 생활 폐기물이 이제 어디 소각시설을 어디로 위치할 것인지에 대해서 지금 좀 전략적으로 한번, 한번 펑, 어그러졌기 때문에 이번 두 번째 진행하는 거는 어그러지지 않을 정도로 행정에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쓸 거예요.
아, 네네. 네.
그래서 더, 더 어그러지지 않게끔 어떤 식으로 이제 세팅을 해서 갈 것인지를 급하지만 급하게 가지 않고 주민 공모에서 지역에서 좀 더 원하는 지역에 갈 수 있게끔에 대한 이제 세팅을 좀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이제, 음, 자세한 건 기사로 보시고요. 저희가 사실은 하가등에 기존에 있던 삼백 톤에 있는 그, 그쪽 지역에 사는 주민분이 취재 요청을 하셨어요.
네. 음,
그래서 자기가 이제 그쪽 동네에 살고 있는데 오백 톤 증설이 지금 있는 우리 지역에 들어온다는 그런 내용이 주민들 사이에서 많이 돌고 있대요. 그래서 이 부분이 사실인지 좀 확인해 달라고 저희 신문에 요청을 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알아봐서 취재를 한 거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가능하면 이제 시민분들이 공익에 관계된 제보를 주시면 취재 요청을 하면 저희는 가능한 취재를 좀 해봅니다. 이 기사가 화가 될지 안 될지는 좀 취재를 해봐야 되지만, 그래서 뭐 제보 같은 거 주시면 저희 진행합니다.
네네. 지금 그러면 예, 용역 진행 중이다. 이, 이 내용까지는 말씀을 전해드린 건가요? 어떻게 해야 되나?
네네네. 기사 보시면 돼요.
예, 예. 음.
용역을 해서 이제 그 용역, 타당성 용역에 따라서 어떻게 지금 진행될 건지가 좀 이제 가시화가 될 것이다. 좀 기다려주세요.
네네.
아직 정해진 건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예, 두 번째 기사입니다. 그 세월호 참사 십 주기가 지난, 어, 지난주에 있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경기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와 다산인권센터에서, 음, 우리 사회는 안전한가에 관련된 포럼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발제도 하고 이제 각 그 단체별로 나와서 이제 어떤 게 필요하다 그런 이야기가 나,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졌었는데, 뭐 세월호 이후에도 저희가 진짜 뭐 너무 가슴 아픈 참사가 이제 계속 일어나고 있으니까 이것을 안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걸 해야 하나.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민사회 단체에서는 이제 조직적으로 지자체의 안전에 관련된 조례를 요구를 하고, 그것을 위해서 어떤 공론화 작업을 거칠 게 가져야 하는지에 대한 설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네네.
내용 같은 거는 저 기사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세 번째 기사인데요.
다음, 네.
이제 화성시가 이제 공장도 많고 기업체도 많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따른 산재 사망자 수도 많은 거예요.
네네.
그래서 시민사회단체 화성노동안전네트워크에서 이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기자회견을 이십오일 날 열고 산재 사망 추모 조형물을 이제 만들어 달라라고 이제 요구하는 기자회견이고, 기자회견 전에 한 삼 일간은 시청 앞에서 일 인 시위도 있었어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음, 노동, 아니, 이 시민사회 단체에서 예, 요구하는 것과 이 담당 행정에서 요구하는 입장의 온도 차이가 굉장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행정에서 저도 팀장님한테 좀 이제 취재를 했었는데, 어, 행정의 입장은 산재 조형물을 할 수 있는 근거가 없다라는 입장인 거고요.
네. 아, 그래요?
예. 근데 이제 노동 네트워크에서 요구하거나 이제 요구했던 부분이랑은 좀 온도 차이가 결이 좀 다릅니다.
그리고 시장님이 약속을 하셨다고 얘기를 또 들었는데, 맞죠?
이제 약속한 바, 아니, 그거는 이제 행정에서는 약속하지 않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 이제 시민사회단체에서는 약속했다, 공문도 있어 라고 이제 야-, 약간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행정에서는 이제 다시 한번 그럼 그 자료를 달라라고 얘기해서 좀 진행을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 아닌가요? 아, 그, 그래요? 그럼 제가 잘못 알고 있는. 음, 아, 그렇군요.
뭐 일하다가 죽지 않는 사회가 제일 좋겠죠.
맞습니다.
이제 저희 유튜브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네.
유튜브가 지금 한 삼천팔백 명, 그래서 좀 있으면 사천 명을 넘을 건데,
백 명. 아, 이제 사천 명을. <laughs> 네.
여러분들 그 유튜브 이 사천 명이 뭐 어떤 분들은 만, 뭐 그게 뭐 많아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겠죠.
네. 근데
있겠지만 저희 근데 이렇게 사천 명이 된 기간이 굉장히 짧은 시간에 사-, 사실 달성이 됐잖아요.
그렇죠. 저희도 깜짝 놀랄 정도인 거죠. 예.
네, 그 뉴스 얘기를 좀 보면, 유튜브 뉴스를 좀 보면은, 어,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세월호 참사 이것도 사실 라이브 영상이, 전체 영상이 좀 올라와 있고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경, 차별 철폐 공동투쟁단 출범 대회가 좀 있었고요.
장애인 철폐연대. 예, 예.
이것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이십, 삼십 일 날 있었던 고온항 어촌 뉴딜 사업 준, 준공식 또 이제 좀 저희가 좀 영상으로 담았었죠.
예, 그것도 예, 그렇습니다. 쪽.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거기 그 하성수 변호사님이 그 강연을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게 지난주에 제가 올라가서 영상으로 좀 담았던 사안들이거든요. 그것도 뭐 쇼츠 조회수가 일만 회가 나오고, 어, 좀, 예.
음, 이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 전체 영상은 거기서 보실 수 있고요.
이분이 어떤 주제로 얘기를 하신 거죠?
어, 검찰공화국의 키워드 라고 해서 거기에 특수활동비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어요.
이게 주관이 사실 화성시가 아니에요.
네네, 화성시는 아닙니다.
화성시가 아니고, 어, 주관을 어디서 한 거죠?
네네.
주관.
정보공개센터라고 하는 시민단체입니다.
아, 아, 예. 제가 하성수 이제 변호사님은 개인적으로도 좀, 어, 괜-, 되게 좋아하는 분 중에 한 분이신데, 저희 신문에 지금 칼럼, 고정 칼럼을 쓰는 필진이기도 합니다.
네네.
그래서 이분은 이제 어떤 그 지역사회에서 시민단체들이 행정이라던가 집행부의 사업의 진행을 견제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셨고, 지금은 이제 검찰공화국의 키워드를 하지만 사실 이분은 저기 홍성에서 지역에서도 지금 농본이라고 농, 농촌 공익법률센터도 또 운영을 하고 계세요.
맞습니다. 네네.
실제로 이제 그쪽에 내려가셔서.
아, 네네.
그래서 이제 그 생활, 현실, 생활, 내 생활에서 직접적으로 내가 생각하는 가치관을 이제 행동하시, 행동으로 살아내시는 분 중에 한 분이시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이런 강연이나 저희 뭐, 어, 칼럼 이런 것도 보시면 뭐 좀 도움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네.
저희 그럼 이제, 에, 뭐 현수막 뉴스로 넘어가도 될까요?
현수막 뉴스로 넘어가면 됩니다. 네.
<laughs> 현수막 뉴스로 넘어가서, 음, 고온항 이, 이 사이즈는 괜찮죠?
아, 네네.
어촌 뉴딜 삼백. 이게 그 보니까 이제 음, 고온항에만 구십삼억 원. 근데 뭐 백미리, 뭐 다른데 뭐 궁평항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네네. 경기도 자금이, 예,
어촌 뉴딜 사업으로 좀 많이 했잖아요.
이 공모로 된 것 같아요. 공모로 해서 선정이 된 것 같은데,
예, 공모로 됐는데 이게 좀 뭐 화성시의 고온항 뭐 이런 부분이 좀 많이 있잖아요. 백미항, 고, 고온항, 국화항 이렇게 해서 이제 국도비 포함해가지고 이제 각 항별로 이제 돈이 많이 한 백억 원 정도가 투입이 된 거거든요.
네.
그래서 좀 보면은, 어, 한번 가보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아, 많이 바뀌었어요.
예.
어, 좀 고난 저도 예전에 뭐 가끔씩 갔었거든요. 그런데 가보면 그때 느낌이랑은 완전하게 좀 바뀌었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어, 편리하기도 하고 이제 주변이 정리가 좀 됐다.
어떻게 바뀌었어요? 좀 편리하게 바뀌었나요?
그리고 건물들도 그렇고 공원도 조성도 돼 있고 해서 뭐 데크 같은 것도 깔아져 있어서 사진에 아까 나왔었잖아요.
음,
그 캠핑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예. 아무튼 한번 가보면 좋을 것 같네요.
네네.
봄철 산란기 불법어업 합동 단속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전국 체육대회가 이제 이천이십칠 년도에 주 개최지로 화성시에서 뭐 한, 예, 몇 개 한, 예, 종목이 이제 하고, 화성시에서 전체 다 하는 건 아니에요.
하게 됐죠. 예, 예. 열일곱 개 종목을 한다고 했- 했나요? 그랬던 것 같은데, 네.
한번 기사를 좀 확인해 봐야 되는데 뭐 그렇습니다.
뭐, 그랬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협에서 이제 경품 응모 이벤트를 하네요.
네.
예.
어, 당첨 확률이 좀 높다고 하니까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네요.
어, 벌써 저희 이거 녹음하는, 녹화하는 이제 날이 사월의 마지막이에요.
아, 그러네요.
아, 벌써 오월이 됐고 벌써 봄이 다 갔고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자,
뭐 건강하시고요. 다음 주에, 다음 주에는 좀 더 좋은 기사와 뉴페이스도 함께 할 것 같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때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